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트름 좀 하고요. <laughs> 아,
아, 정말 알고 싶은
아, 진짜 TMI
됐습니다. 네.
정보였어요.
아,
진짜.
네네네.
더블 레볼루션!
아, 레볼루션!
레볼루션.
아, 저희 생리현상 가지고 뭐라 하지 맙시다. 리오님도 방송 중에 몰래 막 이렇게 막 하는 거 알고 있어요.
뭘 하시는데요? 아니, 뭐래?
오늘도 시작된 방송 시작하자마자 바로 날조부터 좋았습니다.
날조라니? 지금 그러면은 너 모든 군역을 다 맞고 살아요, 저 지금?
그럴 수도 있지.
그럼 사람 죽어. 뭔 소리야. 정신 차려.
바로 뭐 소리가 리가
<laughs> 둘 다 뭐 헷가닥 했어 지금?
사람이
다가.
어.
숨 열심히 쉬면 살 수 있어.
모든 군역을 다 막았는데 숨을 어떻게, 님들 피부로 숨 쉬어요? 양서류예요? 리온씨 오늘 막내랑 도대체 뭘 하신 건가요?
오늘 막내랑 정말 별거 안 했어요. 우리 집 와서 우리 집 구경하면서 와 좋다. 그리고 바로 밥 먹으러 갔어요. 저희 오늘 막내가 살면서 빕스를 한 번도 못 먹어봤대요.
빕스.
가가지고 이제 시켜 먹는데 또 열심히 먹고 그러고 이제 집 돌아와서 그 우리 집 근처에 있는 카페 가가지고 커피 한 잔 타와서 우리 집에 그 침대에 좀 누워있다가 그러다 갑자기 어우 좀 졸린데?
어. 그럴 수 있.
가야겠는데? 이러고 갔어.
뭐야?
뭐 없어? 아니 우리 뭐 별거 안 했어.
아, 그냥 진짜 그냥 놀러 온 거네?
아니야, 한 개.
밥 먹으러 온 거야. 밥.
아니지, 밥 먹으러가 아니라 너 보고 싶어서 온 거지 막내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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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전제 그게 없었는데 왜 혼자 망상을 또.
아니 좋은 말해도 왜 <laughs> 이 새끼 존나 꼬여있네. 한번 저 패러 가야 되겠네 이 새끼.
세상.
어.
근데 형은 진짜 그런 말 할 자격이 없어.
뭐가?
왜?
오늘 막내랑 저랑 이제 집에 있었잖아요. 근데 저희 집에서 잭 형 집이 보여요.
네네.
그래서 잭 형한테 연락을 했어요. 핸드폰으로 연락했는데 핸드폰도 안 받아. 장식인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접시야? 냄비 받침으로 쓰게?
아, 저 무음이죠.
안 받아. 그래서 안 받아가지고 이제 저 결국에는 이제 디코방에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해가지고 저희가 잠입수사로 들어갔어요. 형 우리 곧 형 집 쳐들어갈 거야 라고 했는데 엄청 싫어하면서 막 쌍욕을 하면서
쌍욕까지 했다고
아이고야.
아니 쌍욕을 하면서 막 저희 막 꼴도 보기
내가?
아이고야.
싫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아니
오메 어떡하냐
오.
그래가지고 와 아니 너무 상처받아가지고 제가 이제 막내한테 한마디 하라더니 막내가 그걸 듣고서는 눈물을 그냥 와 눈물 콧물 침을 그냥 잘잘 흘리는데 아 마음이 아파가지고 진짜.
진짜. 아이고야. 아, 또 마음이 약해가지고 또 얼마나 마음고생했을까 진짜.
아, 좀 감동인 게 그만큼 나를 좋아했구나. 아유, 좋다야.
아 나 샤 이게 아닌데? 아니야 다 구랍니다.
아, 내가 그렇게 반응을 했다고 둘 다 막 눈물 콧물을 짜면서 막 그래.
아니요. 예, 근데 구랍니다. 예, 구라예요.
아, 그게 아니라 선약이 있었어요. 다음에는 그 예약 좀 잡고 와. 그러면 형이 놀아줄게. 오늘 어떻게 보면은 류가 그래도 빠져서 아쉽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보컬 라인이 이렇게 또 모인 거 아니겠습니까? 콘텐츠도 싱크룸이 잡혔는데 제가 우리 유닛들 기대치 한껏 높여놨거든요, 여러분들. 우리 멤버들 지금까지 이제 보컬 레슨 또 받았지 않겠습니까? 이번 싱크룸 때 또 발전된 모습 보여주고 우리 이번에 그 앨범 녹음까지 하면서 진짜 작살 납니다 하면서 내가 기대컨 엄청 많이 있거든요.
아 근데 그건 기대할 만하지.
아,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또 이제 온유형과 리온이와 뭐 막내와 저 많이 기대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우리 유닛들 많이 기대하고 있을 거니까 다들 목 풀어 왔죠?
혼자 불 질러 놓고서는 갑자기 자 불 끄러 갑시다 이러면은 누가 끄? <laughs> 아니 뭐임 이게?
<laughs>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런 시간이 되게 되게 기대가 되는 게 저도 우리 멤버들 노래하는 거를 많이 안 들어봤다 보니까 아따 씨발 내 꼬리 왜
아
아니
정신
아니
꼬리가 거의 이거 병원 가야 돼.
상하 죽었네 씨발 이거.
거의 경기 직전이야.
졸라 정신 사납네 이거. 아씨 이거 꼬리 왜 이러냐.
야, 저 오메 왜 그럴까?
어쭈 어야. 야, 내가 봤을 때 말할 때만 야 이거 말해서 그래. 자, 기다려봐. 봐봐.
아니 씨발 개새끼 그러니까 제가
아닌데 별 차이가 없는데?
말 안 하면 살랑살랑 하다가 말하기 개랄라 하니까 갑자기 막 꼬리 막 발광함.
갑자기 사람 많아진 느낌.
다시 자러 가야겠다.
나 완전 홍대병 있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아 근데 나도 홍대병 있어.
홍대병
나도.
뭔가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거 진짜 하고 싶지 않아.
있어가지고 너무 싫어.
그냥 나도 저 사람들 중 한 명이 되고 싶지 않아.
별로 하고 싶지 않아.
뭔지 알죠?
나만의 색깔, 나만의 간지.
그지. 나한테 잘 어울려.
그게 재밌는 거거든.
그지. 그 전문적인 똥물리애가 되더라도 그래도 그거를 멋있게 잘하면은 그것 또한 멋있으니.
그게 멋있는 거지.
그지.
그럼.
그러니까 성능이 좋아, 성능만이 좋아서 그거는 캐릭터가 성능이 좋은 거지. 그 사람이 잘하는 게 아니다.
내 손가락이 성능되면 돼.
아, 그지.
그럼. 뭘 좀 안 해.
그지. 그럼 알아들었어?
그러니까 선지자를 하고 싶은 거야? 뭐 개척자를 하고 싶은 거야?
산지해장국?
맛있겠는데?
맛있겠는데?
야, 소머리 국밥이 그렇게 맛있대.
갑자기 확 배고프네?
그럼 소머리국밥 형 안 먹어봤어?
나 안 먹어봤어.
와.
아니 잠깐만, 소머리고 에이 형 거짓말 하지 마라.
에이, 이러면 안 돼. 몰카야?
먹었어도 뭔지 모를 것 같아.
먹었잖아. 아 차라리 물을 안 마셨다고 해 지금까지. 아 참.
에? 나 국밥은 좋아하는데 소머리 국밥집이 주변에 없어.
소머리국밥 어떻게 하는지 그 소 머리 댕강 해가지고 그대로 그 국밥에 이렇게 덮어져서 나오는 거 안 먹어봤어?
어?
곰탕은 형 그 곰고기로 먹는 거 알아 몰라?
아, 그건 알지. 곰 발바닥에 이렇게 쑥 올라오잖아.
<laughs> 뭐라고? <laughs>
형, 뭐
소머리 국밥은 소머리 들어가 있고 곰탕은 곰 들어가 있는 거야?
아 그지.
그럼.
우리 리레는 네크로맨스밖에 없어? 왜 다 막 소환을 해, 막?
아니 뭐, 아 당연 아니 안 먹어봤어 다들? 이 새끼 반은 썰었네 이거.
나도 소머리 국밥 안 먹어봤어.
아 진짜?
아니, 그래서 곰탕도 되게 타입별로 많아.
예를 들면요.
곰 발바닥 색깔 다른 발바닥들 많잖아.
<laughs> 아 어디까지 하는 거야? 갑자기 3절까지 가버리시네.
나 어렸을 때 이제 누가 더 <laughs> 멀리까지 내돌치나 얘기 많이 했거든.
아 아니야 형 여기 한국이니까 딱 2절까지만 하자 우리. 2절.
아, 2절? 아, 오케이.
2절. 3절까지는 좀 힘들어.
좀 소프트하네. 오케이.
아무튼 소머리국밥 안 되겠다. 그 다음에 그러면은 우리 회식을 소머리국밥집으로 가자.
나 소머리 국밥 안 먹어.
왜 안 먹어?
나 약간 그런 거 못 먹어.
그런 게 뭔데?
그런 게 뭔데?
약간 소머리 아니면 뭐 닭발, 내장 이런 거 있잖아.
뭐
내장
아니야 그런 거
선지해장국,
약간
아니야.
개깐깐하네.
아니야 막내야 그런 거 아니야.
그치, 약간 그런 거지.
잠실에 있었을 때 너 썰렁탕집 가서 우리 썰렁탕 먹었지? 그거야 그냥.
아니 소머리 국밥은 다르지. 소머리 국밥에 소머리가 들어가 있잖아.
아니 뭔 개소리야 이게. <laughs> 너 그런 식으로 기러기 쌀은 뭐 그러면은 진짜 기러기로 만들었어?
소머리 국밥 진짜 소머리 들어가는 거.
그 할머니 내장탕 이런 집들도 있는데.
할머니야 형 그게 무슨 소리야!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러면 혹시 엄마 손 파에는 엄마 손이 들어갔어.
<laughs> 아니 진짜 시골 가면은 그런 음식점들 있잖아.
아 그지.
엄마 손 스테이크 탕.
형 시골에 엄마 손 스테이크가 어딨어?
엄마 손 스테이크는 갑자기 왜 일단 할로윈 되는데 왜?
<laughs> 아 진짜. 아.
엄마 손 스테이크는 없는데 더 무서운 게 있어.
뭔데요?
뭔데?
엄마는 스테이크.
엄마는 스테이크라는 게 있어요 이번엔?
아, 오늘 토크 진짜 그냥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더니 그냥 지금 사공이 4명인데 불구하고 지금 배가 지금 달날아가고 있다 지금.
아, 맞다.
아, 진짜.
배로 달나라까지? 이거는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아, 이걸 또 공감해주고 있다. 아.
근데 낭만 있어? 소설 속에 나올 것 같기는 해.
뭐 엄마는 스테이크가?
달 간 김에 막내 토끼니까 거기서 떡 하나 짓고 오자. 떡장 사고 오자고?
그래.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나는 진짜로.
아, 근데 오늘 류가 운전하는 차를 타봤는데 운전 잘하더라.
네, 생각보다 괜찮아요. 아, 운전 잘해요?
잘해. 맞아, 괜찮게 운전해.
근데
잠깐만, 나 뭐 느꼈어. 오늘 형 뭐 먹어?
아, 뭐 먹은 게 아니고 나 갑자기 이빨이 너무 아파가지고 잇몸 밑에 박은 쇠가 갑자기 엄청 아파서.
아, 이빨이 아프다고? 아, 맞다. 이 형 쇠박았지, 잇몸에. 아, 이 형 임플란트 하거든요.
뭔 임플란트야!
아, 최근에
우와.
<laughs> 아니 이걸 이렇게
막 류 팔꿈치에 맞아가지고 이 다 털렸거든요.
야,
뭔 임플란트야 내 나이에.
형 괜찮아? 역시 드래곤이 세긴 세?
어쩌다 젊은 나이에 임플란트를.
그러게 말이다. 이거 다 잭이 다 내준대.
너무 나한테 기대려고 하는 습관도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laughs>
<laughs> 저는 이제 그 독립할 줄 알아야지. <laughs> 자, 이제 쉬는 시간 갖고 우리 2절이 된다.
그만합시다.
이 여태까지 1절이었고 이제 2절로 넘어가는 거죠?
아, 이제 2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오라! <laughs>
자, 여러분들 좀 쉬었다가 전 쭉 쉴게요.
아, 2부 콘텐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 쭉 쉬고. 예, 오늘 싱크룸은 3명이서 할 거니까 원래 아까 3명이서 하려고 그랬잖아요, 그죠?
네네.
아, 미치겠네.
지금 저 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힘들어요. 수고하셨고 저는 나중에 새벽 방송으로 정신발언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근데 그래도 그거 알지? 우리 멤버들이 너 많이 사랑하는 거?
그럼 형이 많이 사랑해.
아, 그럼 그건 알지.
그럼 형도 많이 사랑한다. 우리 막내도 말해줘.
이 알지.
우리 막내도 말해줘.
난 별로.
좋았다. 너는 shut the fuck up이 맞아.
Shut the fuck up.